삼멸상 26장 10사람이 기부해 와서 사울에게 말하이되 다윗이 광야 파길라 산에 숨지 아니었나이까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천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파길라 산길가에 진친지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인 이런줄 알고 다윗이 일나 사울의 진친 곳에서 일어러 사울과 내리 아들 군사령관 아버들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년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끌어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햇사람 아이 멜렉과 서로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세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일으켰느냐니 아비세로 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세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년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에 땅에 꽂혀있고 아부늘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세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 손에 넘겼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혀하소서 내가 그를 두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니. 다윗이 아비세에게 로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의 기름 부은 자를 쥐면 죄가 없겠느냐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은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거마시나니 너는 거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내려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니 아니, 아브넬이 대답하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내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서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즉 내가 어찌하여 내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내주 왕을 죽이려고 돌아갔었느니라 내가 행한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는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기로 되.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음성이냐 하는지라.다윗으로 되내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아시나이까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워낙은 근데 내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셨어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헤하라는 이가 여호와 있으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만연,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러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숨기라고 오늘 나를 쫓았네요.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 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로 되 내가 범죄에 도다 내 아들 다위사 돌아오라. 내가 오늘 내 생명을 구하기 위해 쓴 적, 내가 다시는 너를 해야 되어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한지라. 다윗이 대답하 이로되 왕은 창을 벗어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공의와 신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소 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는 자 체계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우께서 중히 여기셨어 모든 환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러 내 아들 다윗아 다위, 다윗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일을 향해 걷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